명조가 과금 설계를 되게 잘한 게 뭔지 알아요? 제가 어제 요거 이 충을 했어요. 나 이거 처음이야. 내 인생에서 결정 웨이브 플레이트를 보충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이걸로. 아 씨발! 지금 필요 없는데. 타타타타타타타타타. 공명의 방 크크. 요거 좀 갈아 끼워야겠구만. 스킬 피해가 나오면 참 좋겠지만 안 나오죠. 허짜. 아, 이... 아, 튜너 좀 돈 주고 팔아요. <laughs> 제발. 제발. 아, 이게 지금 음, 아, 튜너가 부족한데 튜너를 얻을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이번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튜너가 하나, 둘, 셋, 백오십 개밖에 없어요. 그냥 만렙 세 개의 성유물이 끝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적어. 이게 뉴비 때는 레벨업 패키지 할 때마다 튜너를 뿌려준단 말이죠. 그래서 좀 상대적으로 많이 쌓이는데 활력 육십 개를 박아도 튜너를 이십 개밖에 안 주기 때문에 두 번 렙업하면 끝이거든? 원신이나 젠존제 이런 애들도 성유물에 재화 많이 들어가는 거 맞거든? 근데 걔네는 솔직히 렙업 재화 음파통만 있으면 된단 말이야. 근데 명조는 음파통에다가 그리고 튜너까지 두 개가 필요해서 재화가. 근데 그 두 개의 밸런스가 솔직히 돈 주고 팔든가 아니면 수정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좀 앵간히 하시는 분들은 쌓일 거고, 아 이게 또 정신줄 놓고 있으면 또 쌓이는데, 그리고 거의 all 캐릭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앵간치만 맞춰주려고 해도 부족해. 아, 내가 카르티시아 때 좀 정신이 나갔었어. 여러분 이거 천 개가 그냥 사라져요. 플로로 삼천 개 썼어요? 와우.
뭐지 전부 남아도는데 음파통이 제일 문제인 줄 알았는데.
저도 처음에는 음파통이 비상이었거든요. 이게 이게 점점 점점 음파통은 쌓일 거예요. 왜냐, 나중에 되면 튜너가 없어서 어차피 레벨업을 해도 에코마이징을 못하거든. 어느 순간 보면 얘가 서서히 쌓이고 튜너를 레벨업이나 그런 데서 얻을 수 있는 수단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해당 사항 아니긴 해. 근데 솔직히 나는 좀 많이 부족해요. 이게 그러니까 많았어요. 솔직히 맞아. 내가 너무 헤프게 쓴 게 맞아. 아니, 난, 난 사 줄도 안 노려. 나 지금 삼 줄 노리고 있어요. 어, 많이도 안 바래. 진짜로. 아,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그거죠. 캐릭터 두 번만 쉬면 돼요, 튜너. 하루 삼 층에 무음만 매일 돌면 튜너와 음파통이 엄청 쌓여요. 근데 다른 의미로 말하면 명조가 과금 설계를 되게 잘한 게 뭔지 알아요? 나 이거 처음이야. 내 인생에서 결정 웨이브 플레이트를 보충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이걸로. 아씨!
확인! 확인하기 버튼이 있어야지! 칸타 가슴이 너무 커서 부담스럽다고요? 그래서 로코코가 있잖아요. 음, 플로로 보다가 조금 아쉽다. 음, 칸타렐라 보고. 어, 칸타렐라 조금 과한 것 같은데? 다시 로코코 보고. 아, 칸타렐라가 나왔구나. 칸타 보고. 아, 좀 과한데? 다시 플로로. 크으, 완벽한 밸런스 그냥. 어? 음. 아니야, 난 플로로 이번에 돌파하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어. 나 이제 돌파 안 할 거예요. 패키지도 야물딱지게 다 샀네. 플로로 돌파율 너무 좋다고요? 근데 아우구스타한테 써야 된단 말이야. 띠띠 삼돌. 아, 띠띠는 내 와이프니까 뽑아준 거고, 플로로는 가, 가, <laughs> 가셨잖아. 난 그래도 살아있는 사람 만나고 싶다고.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아, 이게 아우구스타만 아니면 솔직히 돌파하고 싶은데 아름답게 퇴장해야 돼요. 야, 그러면 얘 두 번 죽이는 거야. 이러면 이제 양쪽에다가 안돼 크로스로 하고 있어야 돼요. 크로스. 안돼 하나로 안 된다고. 어? 안돼가 안 돼? <laughs> 부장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해요 여러분. 내가 지금 더워가지고 어, 내일 시험인데 에어컨 고장나서 개빡치거든. 이해 좀 해줘.